임채빈 선수 바깥쪽에서 이재림 선수가 임채빈 선수를 견제합니다. 앞쪽에는 여전히 일 번과 사 번. 이렇게 된다면 임채빈 선수가 바깥쪽으로 크게 돌아 나서면서 긴 거리 승부를 펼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육 번의 이재림 선수 바깥쪽으로 한 바퀴 반 승부. 칠 번 임채빈입니다. 뒤쪽에는 삼 번 정혜민이 따라가고 이어가는 오 번의 공태민까지. 칠 번, 삼 번, 오 번, 칠 번, 삼 번, 오 번. 칠 번 임채빈 선수가 긴 거리 승부 펼칩니다. 칠 번 임채빈 쭉쭉 앞으로 나갑니다. 그 뒤쪽에 탄력받고 있는 선수들 삼 번, 오 번, 이 번입니다. 칠 번의 임채빈, 뒤쪽에 육 번 이재림이 따라가지만 격차가 벌어집니다. 칠 번의 임채빈 선수가 더 빠른 페달링, 바깥쪽으로 삼 번과 오 번입니다. 자신을 견제하자 앞으로 쭉쭉 나가버린 칠 번의 임채빈입니다. 칠 번의 임채빈 선수의 세레모니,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상황 선두 유도원이 트랙을 벗어납니다. 본격적인 경주가 시작이 될 텐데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. 사 번, 일 번, 육 번, 삼 번, 칠 번, 이 번, 오 번 순입니다. 정하늘 선수를 견제하고 있는 육 번의 김범수, 바깥쪽으로 삼 번의 정하늘이 움직임을 가져갔고 삼 번 정하늘 선수 뒤쪽으로는 칠 번의 양승원, 안쪽 파고드는 건 일 번의 왕지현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번에 박용범이 사 번 원신재와의 몸싸움, 삼 번 뒤쪽에 일 번과 칠 번, 그리고 이번에 박용범이 자리잡기 싸움. 하지만 원신재가 잘 버텨냈고 삼 번과 낙차사고가 일어납니다. 사 번의 원신재 선수의 낙차사고, 이번에 박용범 선수의 자전거에 문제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앞쪽에는 삼 번과 칠 번, 칠 번과 삼 번, 그리고 육 번입니다. 하지만 사 번의 원신재 선수의 낙차사고, 그리고 이 번 박용범 선수의 자전거 문제로 총 다섯 명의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심판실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조금 전 제십사 경주의 낙차사항은 제오 주의 이 코너 부근에서 이 번 선수가 대각선 주행하여 사 번 선수를 낙차시켰기 때문에 이 번 박용범 선수는 경주규칙 제칠십사 조 이 항에 위반되어 실격되었습니다. 이상 낙차사항을 알려드렸습니다.
이번에 조주현 선수 세종에서 훈련지를 두고 있습니다. 하지만 같은 팀 세종의 훈련지를 두고 있는 황인혁 선수는 유지열 선수 뒤쪽에 위치해 있는 상황. 칠 번의 박경호 선수가 대열 앞으로 나왔고 조주현 선수 앞쪽으로 올라온 칠 번의 박경호 선수가 타종선을 가장 먼저 통과. 일 번의 조주현 선수가 뒤쪽을 바라보고 있고 바깥쪽으로 나옵니다. 일 번의 조주현이 나갔고 뒤쪽에는 육 번의 정종진입니다. 일 번 조주현 선수의 긴거리 승부. 육 번 정종진 선수가 과연 뒷자리를 지켜나갈지 아니면 바깥쪽으로 나갑니다. 정종진이 나갔습니다. 육 번 뒤쪽에 이 번 그리고 삼 번까지. 육 번, 이 번, 삼 번, 오 번. 육 번의 정종진, 육 번의 정종진 뒤쪽 이 번과 삼 번입니다. 육 번, 이 번, 삼 번 결승선 통과합니다. 종합득점 일, 이, 삼 위, 종합득점 일, 이, 삼 위가 나란히 나란히 결승선 통과한 특성급 제십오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새로운 강자 육 번의 임유섭 선수가 긴거리 승부 가능성도 높습니다. 그 앞쪽에 있는 오 번의 김홍일 선수가 어떻게 반응을 할지, 그리고 대열 마지막인 이 번의 윤현준 선수가 인치환 선수 뒤쪽에 있는 상황입니다. 오 번의 김홍일 선수가 앞으로 나갔고 일 번의 박진영 선수가 반응했지만 바깥쪽에 오 번의 김홍일이 속도를 좀 더 올려갑니다. 그리고 육 번의 임유섭이 여기서 치고 나갑니다. 육 번의 임유섭 따라가는 건 삼 번 전원규, 뒤쪽에는 칠 번 인치환, 안쪽에는 오 번의 김홍일, 육 번, 삼 번, 칠 번, 육 번, 삼 번, 칠 번, 안쪽에 오 번의 김홍일이 버티고 있는 상황. 바깥쪽으로 칠 번의 인치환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삼 번과 육 번, 칠 번, 삼 번, 칠 번, 육 번입니다. 슈퍼 특선 삼 번 전원규가 돌아왔습니다. 삼 번의 전원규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한 특선급 제십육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